오늘 시편 백삼십 편의 주제는 이렇게 절망을 극복하라입니다. 뭘 극복해요? 절망을 극복하라. 시편 백삼십 편의 저자가 누군지 나와 있지 않아서 알 수 없습니다만은 주제는 참회에 대한 성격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범죄했잖아요. 그렇게 회개하고 돌아오도 안 돌아오니까 하나님이 드디어 이스라엘을 멸망시키죠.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그래서 저들이 이제 많은 사람이 살육을 당하고 극소수만 바벨론 제국의 포로로 끌려가요. 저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그 중에서 이 시를 썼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주제가 참회에 대한 그런 시예요. 근데 그 포로 생활이 얼마나 여러분 절망적인 상황입니까? 정말 언제 자기들이 곧 해방될지, 나라가 언제 회복될지 전혀 알 수 없잖아요. 근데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그 고백한 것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러분도 이제 인생을 살다 보면 여러 가지 문제를 만나는데 사람마다 다 다르지요. 어떤 사람은 별거 아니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그것이 절망적인 상황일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절망적인 상황인 것이 어떤 사람에게서는 별거 아닐 수도 있죠. 개개인이 다르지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참 때로는 예상하지 못한 힘들고 어려운 그런 고난을 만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는 거죠. 첫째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라는 겁니다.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 환난과 시련과 역경당했을 때, 절망적인 상황에 있을 때 자포자기하지 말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라는 거죠. 자, 일 절 봅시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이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여라고 고백합니다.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 누구냐라는 거지요. 우리의 기도의 대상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냥 하나님하고 여호와라는 의미는 달라요. 여호와의 의미가 들어갈 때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또 하나는 신실하신 하나님, 한번 약속하면 지킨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호와여 했을 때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여, 신실하신 하나님이시여, 이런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의 기도의 대상은 하나님이신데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이름이 뭐냐? 여호와예요. 그분은 전능하신 분이셔요. 그분은 신실하신 분이셔요. 한번 약속하면 지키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삼 절에 이렇게 말을 해요. 이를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즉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는 자가 이르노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리하면 내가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그 무효로 비낸 일까지 보여주리라. 할렐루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호와여, 일 절 다시 보세요. 내가 깊은 곳에서, 여기서 깊은 곳이라는 뜻은 뭐냐면 절망적인 상황에서 이런 말이에요. 내가 절망적인 상황에서 여호와께 부르짖습니다. 왜? 내가 절망적인 상황에서 여호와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신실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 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 또 부르짖었습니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여러분, 기도의 형태는 크게 묵상기도와 통성기도가 있죠. 지금 얼마나 힘들고 어려우면 짐승이 포효하듯이 부르짖겠습니까? 여기서 부르짖다는 의미는 막 짐승이 포효하듯이 울부짖는 걸 말합니다. 막 여러분 막 그 화재 났을 때 아니면 사람이 떠내려갈 때 기가 막힐 때 울부짖는 거 있죠? 이런 상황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 십자가 지기 직전에 얼마나 울부짖습니까? 온몸에 그 땀방울에 피가 섞여날 정도로 울부짖었잖아요. 그래서 히브리서 오 장 칠 절 말씀에 저가 심한 통곡과 간구로 눈물과 소원을 아뢰었을 때 주께서 들어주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절 봅시다. 또 어떻게 기도했나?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그러니까 시편 기자는 믿음으로 기도한 겁니다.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 여러분, 기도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요소가 바로 믿음입니다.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신다. 그런 믿음으로 오늘 여러분 기도하기를 축복합니다. 성경 이렇게 말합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 화상보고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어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뭐죠? 그대로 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욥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욥처럼 절망적인 사람이 과연 있을 수 있을까요? 이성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합리적으로 생각합시다. 과연 욥 같은 사람이 회복할 수 있을까요? 전혀 불가능하죠. 그건 인간의 생각이죠. 그러나 믿음은 이성과 지성을 뛰어넘는 겁니다. 믿음은 이성과 지성을 뛰어넘어서 생사화복을 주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 믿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건져 주십니다. 욥기 사십이 장 십 절 다 같이 시작. 욥이 그의 친구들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이런 역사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할 때 우리 곤경을 돌이키시는 하나님, 치료하시고 회복시켜주는 하나님, 아니 회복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갑절로 응답하신 좋으신 하나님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좌절할 이유가 없어요. 물론 힘들고 어려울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없는 사람처럼 인생을 포기할 이유도 없고 좌절하고 실망할 이유도 없어요. 왜? 인간의 끝이 하나님의 시작이에요. 인간이 절망할 때 하나님의 기적의 손길이 나타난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정말 짐승이 포효하며 울부짖듯이 울부짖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너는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둘째로, 우리가 절망적인 상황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철저히 회개해야 합니다. 철저히 뭐해요? 회개해야 됩니다. 자, 삼 절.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니까 이런 얘기입니다. 시편 기자는 우리가 고난당할 때 자신을 돌이켜본 거예요. 왜 이런 고난을 당했지? 딱 그때 깨달음이 오는 거예요. 죄 때문에 왔구나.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원인을 찾으면 됩니다. 병원에서 가장 안타까운 게 뭐냐면 병명이 안 나오는 거예요. 병명이 나오면 어쨌든 간에 치료 방법이 나와요. 근데 병명이 안 나오면 치료 방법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문제 해결할 수 있는 최상의 방법은 문제가 왜 생겼나 원인을 찾아보는 겁니다. 여러분, 모든 문제가 죄 때문에 생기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러나 많은 것들은 죄 때문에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 필요한 것이 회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문제에 있을 때 회개한다고 해서 잘못된 일은 없고 손해볼 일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회개하면 내 심령이 깨끗해집니다. 새로워집니다. 회개하면 하나님이 가까이 해주십니다. 회개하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이 문제 해결해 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고 도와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개해서 손해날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 절 보십시오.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으면 주를 경외함께 하십니다. 그래요. 우리가 회개하면 주님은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일 절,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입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습니다. 아, 그렇구나. 때로는 왜 우리에게 고난과 시련, 역경 주냐? 죄를 그치기 위해서 그렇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니까 더 이상 죄를 안 짓는 거예요. 그때 이렇게 회개 운동이 일어나는 거죠. 시편 육십육 편 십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 같이 시작. 내가 내 마음에 죄악을 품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한다. 우리가 여러분 어떤 문제 가지고 기도해서 응답이 없으면 또 찾아봐야 됩니다. 어디에서 문제 있나? 회개 안 해서 그럴 때가 많습니다. 내 속에 죄악의 찌꺼기가 있기 때문에 그 죄악의 찌꺼기가 응답을 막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이 절은 말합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치 못함도 아니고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함도 아니라 너희 죄악이 하나님과 너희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악이 하나님의 소리를 듣지 못하게 했다. 즉 여러분, 이 죄는 구름과 같아요. 아무리 태양이 내리쬐도 구름이 있는 한은 태양을 볼 수 없어요. 아무리 하나님 우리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도와주려고 해도 죄악이 있는 한은 끊어지는 거예요. 구름을 제거하듯이 회개는 죄를 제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일 장 십팔 절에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흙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어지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회개하면 살 길이 열립니다. 회개하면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한, 요한, 요엘서 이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에게로 돌아오라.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할렐루야. 너 옷을 찢지 말고 형식적으로 회개하지 말고 마음을 찢어 중심으로 회개해라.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신 하나님이라 뜻을 돌이키시고 재앙을 걷어가신다. 할렐루야. 그뿐만이 아니에요. 요엘서 이 장 십팔 절 십구 절, 그때에, 그때가 뭐예요? 너희가 회개할 때, 가슴을 찢으며 회개할 때 여호와께서 자기 땅을 극진히 사랑하셔서 그 백성을 불쌍히 여기실 것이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기를 내가 너희에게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주리니 너희가 이로 말미암아 흡족하리라. 주님은 우리가 가슴을 회개하면 용서해 줄 뿐 아니라 우리의 모든 절망을 희망으로 바꿔주시고 불가능 가능케 하시고 또 넘치도록 축복해 주십니다.
탕자를 보십시오. 탕자가 주님 앞에 돌아왔을 때 단순하게 아버지가 그의 죄를 용서해 준 걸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목욕시켜준 후에 새 옷을 입혀주시고 금가락지를 끼워주시고 송아지를 잡아서 마치 과거급제하고 돌아온 것처럼 잔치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십오 장 말합니다. 한 사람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의, 죄가 없는 의인 아흔 아홉 명 못지않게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셋째로, 우리가 절망적인 상황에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고 사모해야 합니다. 사람이요, 그 사람의 신앙과 인격의 됨됨이는 환난 당해봐야 합니다. 평소에는 아무리 신앙 같아도 막상 문제를 가르쳐서 대처하는 모습 보면 여지없이 그 사람의 신앙과 인격이 드러납니다. 종종 하나님이 우리를 아브라함 테스트해 보듯이 테스트해 보려고 시련과 역경을 줄 때도 있어요. 여지없이 그 사람 신앙과 인격은 드러납니다. 지금이야 그렇지 않지만 옛날 저희들 어렸을 때만 해도 이렇게 잘 사는 사이가 아니잖아요. 참 곡식이 귀, 너무너무 귀할 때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구정물 하나라도 어? 밥풀 하나라도 반찬 하나도 버리지 않아요. 그 구정물을 다 모아놔요. 어? 왜? 다음날 짐승 준단 말이야. 근데 이 꾸정물 휘저으면 막 오만 가지 다 와요. 밥 찌꺼기들이, 반찬 이런 것들이. 그런데 밤새 놔두면 다 가라앉아가지고 위에 물이 얼마나 맑은지 몰라. 그러나 휘저으면 속에 있는 게 다 나와. 사람의 환난과 시련, 역경 당하면 그 사람 다 쏙쏙들이 그때 알 수 있어. 그 사람의 신앙도 인격도 삶의 모습이 다 드러나. 이 시편 기자의 모습을 봐야 됩니다. 지금 절망적인 상황인데 오 절을 보십시오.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 곧 내 영혼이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나는 주님을 기다립니다. 육 절 파수꾼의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라니 참으로 파수꾼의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합니다. 여러분, 누가 소망 가운데 인내하며 하나님을 바라봅니까? 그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끝까지 관심이 갑니다. 이 시편 기자는 정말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시편 기자는 정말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했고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릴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 기다립니까? 믿음 있는 자가 기다립니다. 누가 기다립니까? 주님을 사모하는 자가 기다릴 줄 압니다. 이 시편 기자는 자기가 기다리는 근거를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 절에 나는 주의 말씀을 바란도다. 이게 뭐냐? 내가 기다리는 것은 아무 근거 없이 내 생각과 이성에 따라 감정으로 기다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난 기다린다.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삼백삼만 육천오백 가지 약속해 주셨어요. 그 약속 중에 오늘 지금까지 우리가 성경 읽고 기도했지만 어떤 상황이라도 하나님 믿고 기도하면 응답해 주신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었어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감정에 의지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이성에 의지해서는 안 돼요. 우리 신앙은 철저히 하나님 말씀에 근거해야 됩니다. 왜? 하나님 말씀이 곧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말씀은 변치 않고 신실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넉넉히 알고 있었습니다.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하나님은 한번 약속하면 지키신다. 결단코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않으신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다. 내가 주님 앞에 회개하고 기도하면, 그리고 소망 가운데 인내하면 때가 되면 반드시 나를 건져 주실 것이다. 왜? 하나님이 약속했기 때문이다. 지금 그 얘기입니다. 얼마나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기다렸느냐. 파수꾼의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밤새도록 보초 서는 사람들 아침 오기만을 기다립니다. 왜? 아침 오야만이 집에 가서 쉴 수 있어요. 여러분, 직장인들도 야근 근무를 하잖아요. 어. 야근 근무할 때가 있어요. 당직 쓸 때가 있어요. 일찍 할 때가 있어요. 당직하는 사람 아무리 쉰다고 해도 편함이 없어요. 긴장 속에 자니까. 아침 오기만을 기다려요. 아침에 와서 이제 근무하고 집에 와서 목욕하고 쉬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이 시편 기자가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고 사모했는지, 나는 파수꾼의 아침을 기다리면서 더 주님을 기다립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나는 반드시 주님이 응답해 줄 걸로 믿습니다. 그래서 칠 절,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바라는 게 왜 끝까지 바라보라. 끝까지 의지해라.
끝까지 주님을 사모하고 사랑해라. 왜? 우리 하나님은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시고 자비로우신 분이시다. 반드시 우리를 이 기가 막힌 절망적인 상황에서 기쁜 데서 건져 주실 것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디딤돌 가족 여러분, 누구라도 다 남에게 말을 못해서 그렇지 다 아픔이 있습니다. 다 말을 못해서 그렇지 속상한 일이 있어요. 때로는 어디 가서 아무도 없는 데서 막 통곡하고 울고 싶을 때도 있어요. 누가 하는 사람 있으면 그냥 붙잡고 하소연이라도 했으면 좋겠어, 그럴 때도 있어요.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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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앞에 나와야 됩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 모든 걸 아시고 사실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때 주님 앞에 나와서 정말 가슴을 찢으면서 나 좀 도와달라고 살려달라고 진실하게 기도하시고, 주여 날 불쌍히 긍휼히 여겨달라고 가슴을 찢으며 회개하시고, 나 주님을 믿습니다. 소망 가운데 인내하며 주의 응답을 기다리겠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겠습니다. 응답을 기다리겠습니다. 내 마음 변치 않겠습니다. 끝까지 신뢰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나가면 주님께서 우리를 건져줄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시다.